오케이. 이거 뭐 건물 같은 거 있었는데? 오, 잠깐만. 양은 처음 봐요. 헤드샷! 어? 개다. <laughs> 고기를 좀 주, 줍시다, 인간적으로. 고기 먹어. 먹어. 야, 지 몸뚱이보다 큰 고기를 주고 있는데, 아우, 아까워. 아니야. 상급 고기를 먹고 있어요. 아, 비싼 건데 저거. 여기 소젖도, 소젖도 짜서 우유도 좀 타고 그래야 될 것 같다. 야, 그걸 다 먹어, 이 돼지야, 이씨. <laughs> 다 먹어! 자, 양치 개가 보물 위치 찾아줍니다. 고맙다, 멍멍아. 여기야? 여기야? 여기요? 여기 있네. 야. 요거야? 네가 말하는 게 이거냐? 이건 같네요. 오케이! 고맙다. 사실 고기 <laughs> 멍멍이한테 안 줘도 돼. 멍멍이가 있으면 항상 <laughs> 이런 식이었어요. 지금까지 세 마리 멍멍이 다 봤는데 고기 안 주고 그냥 내가 찾아도 될 법했어. 아, 또 멍멍이한테 줘야지. 여기 그냥 목장인 것 같은데요? 그냥 목장. 어? 개 한 마리 더 있는데? 어허, 개 한 마리가 더 있네 이거. 내가 탐색한다. <laughs> 내가 탐색하겠어. 없는데? 멍멍이가 먹을 만한 게 닭다리랑, 우리 멍멍이는 사과도 잘 먹고 수박도 잘 먹고 그런데 얘는 또 가린단 말이죠. 얘는 먹는 거 가립니다. 고기만 먹어요. 진정할 놈들이. 어? 얘는 먹는 놈 아닌가? 먹네. <laughs> 왜 안 먹어? 어? 수박 먹었는데? 그러네. 그렇지. 걔도 수박 잘 먹어. 오. 고기만 안 줘도 되네요. 자, 닭다리. 그렇죠. 이렇게 잘 먹어야죠. 그죠? 그만 먹어, 자식아. 이제 <laughs> 이제 알려줘 슬슬. 이제 슬슬 알려줘. 사과 하나 먹어. 멍멍아, 대빵 많이 먹자. 먹어. 먹어. <laughs> 아, 뭐야, 없어졌어. 아, 너무 많이 떨겨 없어지지 또. 자, 먹어. 아, 이거 완전 먹보라니까. 다 먹어. 아, 돼지야. 얼마나 배고팠으면 이거 주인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님?
몇 개 먹는 거야? 이, <laughs> 이 뭐하는 놈이야. 걸신 들렀어. 몇 개 들어가, 다 들어갔어. <laughs> 다 들어갔어. 버섯, 버섯 주자. 버섯은 많으니까 버섯 줍시다. 얘는 진짜 안 가리고 다 먹네. 버섯 먹어. 야, 또 이건 가려요. 버섯은 안 먹어. 이 자식이 버섯은 왜 안 먹는 거야? 버섯 먹어. <laughs> 귀엽. 이런 포토각이다, 포토각. 너 인삼이라고 아니야? 아니, 산삼이라고 아니야? 이거 겁나 비싼 건데 이것도 한번 먹어봐. 이 자식이 귀한 걸 모르구나. 이거 삼이야 이 자식아. 아이 나. <laughs> 아 나. 가라 사과. 얘는 사과, 사과만 냅다 먹어요. 사과. 그걸 왜 줘요? 안 먹어서 다행인가? <laughs> 비싼 거지, 그치? 이렇게 해놓고 사과 더 따와야 되겠어. 주지 말죠. 아니야, 뭔가 대단한 뭔가 줄 것 같아. 얘는 안 알려주는 갠가 설마. 그냥 먹기만 하고 안 알려주는 거 아니야? 보물의 위치. 아니야. 이렇게 많이 먹는 걸 보면은 뭔가 대단한 걸 줄 것 같아요. 그리고 난 뭔가 바래서 개한테 먹이를 주는 게 아니라, 아, 이런 사람들 어떻게 그렇게 어 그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할 수 있지? 배고픈 멍멍이한테 난 밥을 주는 거라니까. 좋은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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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거. 얘 먹튀기 아니야 진짜? 끔찍하게도 먹튀기 아니요? 지난번에 무슨 영 유튜브 영상 보니까 개가 배추도 먹더라. 배추 먹는 게 처음 봤음. 배, 풀떼기 같은 거 없나? 너 이거 먹어보셈. 얼마나 먹나 보자. 누가 이기나 해보자. 내가 거덜나냐? 네가 배부르냐? 둘 중에 하나 해보자. 어? 아 뭐야? 넌 또 왜 먹어 이씨. <laughs> 너 뭐야? 넌 왜 먹어? 허허이. 얜 또 뭐야? 뭐야? 걔가 반응이 좀 더 격렬해졌는데? 어. 자원봉사 아니야 나? 걔들이 지금 일단 걔는 배가 부른 것 같고요. 아주 배가 부른 것 같고요. 소도 밥 줘볼까? 어, 소는 뭘 먹지?
농알못이어서. 어! 야, 풀떼기 다 사라졌다! 이런 젠장할. 풀 다 사라졌어. 어, no. 씹혀가지고 사라졌네. 이게 먹는 건지 안 먹는 건지. 얘 또 먹어! 그 사이 또 먹네 얘. 벼를 주자고. 어, 그런 놀라운 방법이. 근데 벼가 없어요. 소도 지금, 소투도 지금 소식 듣고 먹으러 왔다. 뭐 건져 먹을 거 없나 하면서. 무료급식이네 여기. 여긴 무료급식이긴 무료급식인데 좀 바라는 무료급식인데 자식들아. <laughs> 이 자식들. 야, 비켜봐. 너 때문에 지금 개가 사과를 못 먹잖아. 비켜봐. <laughs> 비켜봐. 이씨. 어, 그냥 청소기 역할 아니야 진짜? 아이 똥강아지 진짜. 색깔도 똥같이 생겼어. 먹는 것만 다 먹고 누웠어. <laughs> 누웠어. 좀 뭔가 반응이 좀 좀 달라지는데요. 먹으면 먹을수록. 도대체 얼마나 먹는 거냐 도대체. 일단 소한테도 뭐 줘볼 테니까 풀 같은 거 베다 보면은 쌀은 나옵니다. 나왔다! 그 사이에 사과는 다 잡수셨고요. 그죠? 다 먹었네요. 다 먹었냐? 님, 쌀 드셈. 안 먹네. 음, 이거 안 먹네. 너 매운맛을 좀 봐야 되겠구만. 일로와. <laughs> 어, 먹어! 먹어! 고수도 먹네. 어. 어? 갑자기 샤르르 하는데? 오. 도토리도 줘보자. 얘가 은근히 잘 안 가려, 먹는 거. 이런 멍멍이가 이뻐. 자, 먹어. 도토리도 먹어. 도토리 고추. 응. 이 소는 안 먹는구만. 다시 회수합니다. 고추 좋아하는데? 고추? 어떤 게임인가요 이거? 응? 이거? 개한테 밥 주는 게임으로 하자. 무한대 밥을 주는. 도토리도 먹는다. 못 먹는 게 없어. 너 도대체 정체가 뭐냐? 정체가 무엇이냐? 이미 무료 급식의 수준을 넘어섰다 짜식아. 몇 개 먹는 거야 도대체. 나 진짜 어? <laughs> 나 먹을 것도 없어지고 있거든.
다 먹었어? 한 개 남기고 다 먹은 거야? 한 개도 지금 다 먹으려고? 대단하다. 이건 나도 아껴 먹는 건데. 간다. 무다, 무. 이게 블랙홀 아니야 진짜? 안 먹는다. 다행이야. <laughs> 안 먹는다. 이건 안 먹어. 이건 안 먹어요. 걔가 따라다님? 그만 주시죠. 잠깐만, 뭐 나올 것 같지 않아? 벌써 이만큼 먹였는데 말이야. <laughs> 개 먹어볼래? 글쎄, 개가 개를 먹는지는 잘 모르겠으나. 야, 싫대. 이거 아니야. <laughs> 이거 아닌 것 같아. 반응 보니까 이거 아니야. 슬라임 먹을까요? 슬라임? 테스트 해본다. 물 먹어. 물풍선임. 물 먹어. 이건 안 먹네요. 음. 얘도 좀 가호를 좀 가리긴 가려. 아예 안 가리는 건 아님. 사과, 코코넛. 열대과일 한번 먹여보겠습니다. 먹어. 이거 먹으면 솔직히 배 차겠지. 이, 이 정도의 사이즈인데. <laughs> 자, 무슨 뭔 놈의 개가 이씨. 코코넛도 삼 초 컷 하냐? 이 초 컷인지 뭔지. 음. 얘는 좀 뭔가 친해지기 어려운 타입의 멍멍인 것 같아. 아까 그래도 샤르릉 떴거든요? 친밀해졌다는 표시. 샤르릉. 더 많은 <laughs> 진짜 엄청 줘야 되나 본데 이거. 이거 예, 개먹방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기능이 없는 거 아닐까요? 그거 치고는 아까 샤르릉 떴어. 샤르릉. 꾸준히 기다려봅시다. 꾸준히. 음, 난 이미 너무 많은 투자를 했어. <laughs> 고기를 줘야 되나? 그런가? 내가 지금 풀떼기만 줘가지고 얘 안 알려주는 거 아니야? 째째하게? 이거 리얼 삽질인가? 아니야. 한번 보, 보자. 한번 테스트 해보자. 봐야 알겠어 이거. 고데코 같은 걸 먹여보자고? 이런 걸 어떻게 먹어 얘가. 입이 고급일 수도 있어요. 생각보다. 생각보다 입이 고급일 수도 있어. 고기 안 줘서 지금 이렇게 야박하게 구는 걸 수도 있어. 너 지금 고기 달라고 이러는 거지? 그치? 이건 안 먹는다 이겠지? 이거 어떻게 먹어? 고기. 고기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? 몇 개, 몇 개 투자한 거냐? <laughs> 지금 거덜났어! 식재료가 이거 사십 개 있었는데. 음, 탕진해서 <laughs> 개한테 밥 주느냐고. 아이씨, 진짜 개 겁나 좋네요. 아, 난 진짜 개 키우고 싶어.